그리고 우울증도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요즘 감정 조절 안 된다는 얘기도 해주셨는데, 일단 우울하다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진짜 우울한 이유가 있으실 수는 있어요. 뭐 집안에 어떤 근심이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닌데 내가 우울하다 그러면 아, 혹시 내가 염증이 있나를 먼저 살펴보세요. 염증하고 아주 밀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과 치료 받으러 다닐 때 엄청 우울하잖아요. 막 이 치주염 있고 이러면. 그래서 내 몸속 어딘가에 지금 염증이 있다. 그래서 그걸 좀 해결하자. 우울은 그래 알았어. 됐어. 우울은 그냥 일단은 좀 두시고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 염증부터 다스려 놓으면 이게 많이 좀 해소가 돼요. 염증이 실제로 정신건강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친다. 그래서 과거에 서양은 몸하고 마음 좀 이원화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심신상관, 어 이거 관계 있어 라는 쪽으로 보는 걸로 많이 이제 이동을 하고 있고, 마음은 뇌에 있나 심장에 있나 이러다가 지금은 장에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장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동양에서는 옛날부터 이거 기본적인 걸로 봐와서 그런 관점으로 사람을 봐왔지만 현대의학은 그쪽 연구가 핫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신신경 면역학이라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병이라는 게 단순히 세균이나 상처, 뭐 외부의 균, 바이러스 이런 걸로만 설명이 불가능하다. 감정적인 요소 굉장히 중요하더라. 모든 병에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 그래서 심리체계와 면역체, 신경계 상호작용 얘기하면서 이게 제삼의 혁명이다. 마음은 암조직하고 연결되어 있다. 이런 얘기하는데 실제 많은 암 환자분들이 암이 발병하기 한 몇 년 전에 굉장히 속 끓이고 속상할 일이 있었던 분들이 많으세요. 신경 쓰고 이랬던 게 있었는데 그걸 그냥 어떻게 어떻게 이제 지나간 거죠. 나름 뭘 한다고는 했지만. 그래서 그게 물질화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심리적 충격이 너무 컸을 때 죽고 싶다는 생각 계속하면 정말 죽을 병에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이런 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고요. 그런데 여전히 서양의학계는 유전자 중심으로 물리학적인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 최근에 뭐 영화 오펜하이머도 나오고 했지만 양자역학, 양자물리학으로 가면 입자와 파동? 아, 이게 넘나드는구나. 결국은 관찰자가 뭘 보려고 하는지 마음에 달려있다는 놀라운 사실. 그래서 이 양자역학이 의학에도 적용되고, 아, 그래서 내가 이 나의 상태, 나의 우울과 나의 지금 현상과 나의 병과 건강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펼쳐지는 게 달라져요. 어떤 뭐 특효약이 있다? 사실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걸 어떻게 내가 바라보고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몸과의 관계를 계속 살펴보는 거 되게 중요하고, 자, 가을 얘기 이어서 좀 해볼게요. 가을은 다들 아시는 금기잖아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좀 조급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 올해 뭐 했지 하면서 되게 허무하고 우울해지기도 하잖아요. 긴장해서 결과를 얻는 힘, 정리하고 숙사를 하는 힘, 갈무리를 하는 힘이고, 경락 보시면은 폐경 대장경이 엄지검지에서 이렇게 지나가요. 그리고 지나가서 얘는 뇌를 직접 가진 않고 안면에서 여기서 이제 끝나는데 주로 코 집중적으로 지나가죠. 팔뚝 많이 지나가죠. 그래서 팔에 힘이 없다던가 물건 돌리는 힘이 없어지거나 숨이 여기 막 아프면서 안 쉬어진다든지 입 돌아간다든지 이런 증상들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심포삼초 쪽 증상도 많이 나와요. 이 세 번째가 심포, 네 번째가 삼초 경락이잖아요. 그래서 이 손저림, 아, 걷는데 손이 부어요. 손이 저려요. 어깨가 너무 아파요. 골치 아파요. 머리 아파요. 지끈지끈해요. 요 관자놀이 두통 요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팔저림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이 심포삼초 경락상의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 임파 같은 것도 뭉친다든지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경락 다시 한번 보면서 아, 맞아, 여기 심포삼초 경락이구나. 그래서 요즘 손이 좀 저리고 손이 붓나? 어, 근데 이런 것들 잘 모르고 계시면은 잊어버리고 있으면 혹시 나한테 큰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막 이제 걱정되기 시작하거든요. 아, 이거 심포경락이구나, 삼초경락이구나. 특히 조조강직 같은 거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냉증의 전형적인 신호기 때문에 몸 따뜻하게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금기가 약해졌을 때 어떤 심리 상태는, 금기는 틀이죠, 틀. 마무리. 그리고 통제하는 힘, 이런 건데 그것이 무너지는 거예요. 일단은 머리가 안개 낀 것처럼 멍한 상태가 좀 계속될 수 있고, 비관적이고 좀 허무적으로 바뀔 수 있다. 다 의미 없는 거. 우울과 무기력은 조금 더 들여다봐야 되긴 하는데, 우울은 이 가을에 폐대장 약하다고 다 우울해지는 건 아니고 간담 약한 분들도 꽤 우울함 많이 느끼고요. 심포삼초가 안 좋아져도 우울합니다. 우울과 불안이 같이 있죠, 그때는. 그리고 만사에 내가 에너지가 딸리다 보니까 뭐 하고 싶은 의욕도 없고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안 들고, 하려고 하면은 걱정부터 되고, 요거는 심포삼초의 문제, 상화의 문제고요. 그리고 폐대장이 약했을 때는 남을 좀 불쌍하게 여긴다. 다 불쌍한 것 같고 동정심이 지나치다. 동정심이 지나쳐가지고 이게 병적으로 뭔가를 자꾸 불쌍하게 여기고, 사실 눈물 흘릴 일이 아닌데 자꾸 눈물 나고 자꾸 슬프고 이렇다 그러면 그때는 금기를 보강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저녁 되면 힘이 하나도 없고, 아, 가을만 되면은 너무 우울감도 심하고 되게 기운도 없고 하시다 하면은 폐대장이 약합니다. 마음이 항상 어둡고 괴로운 분들은 대체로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너무 마음 쓰는 거예요. 오늘 질문 중에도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아이들이 소금이랑 이런 걸 안 먹으려고 해요. 어떻게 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성인이거든요. <laughs> 어떻게 하시려고요?
그냥 두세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내 몸 하나 실천하기도 힘든데 자식이 돼요? 안 되죠. 만약에 내가 그렇게 마음 쓰고 애쓰고 자꾸 잔소리하고 해서 그 아이들이 뭔가 변화가 있다면 내가 하지, 힘들어도. 안 변하잖아요. 듣지도 않는데. 뭐하러 거기에 에너지를 쓰세요? 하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하세요. 내가 해서 변화시킬 수 있는 일만 하시면 돼요. 내가 할 수 없는 일 받아들여야지 그냥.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에너지를 쓰시면 안 된다. 그러면 더 좌절하고 더 자책하고 괴로워요. 그래서 그런 일은 이제 구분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는 일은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다. 그게 이제 죽일 거 죽이고 살릴 거 살리는 축사라는 힘이거든요. 경계를 좀 지우는 거예요. 모질다고 하지만 어쩔 수 없다. 가을에는 정리 정돈을 해주셔야 돼요.